저희도 저렇게 이 앞에 이렇게 여름 되면 의자를 몇 개 놔두고 영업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저 위쪽도 막았고 여기 원래 창문 있던 곳도 막았고.
그린은 아닌 거지.
어, 그린은 아니고 이 둘 중 색으로 하려고 합니다. 번호랑 그런 걸 다 저장해놔. 와, 여기 저희가 오월 초에 열려고 하는데 <laughs> 이게 가능한지를 제가 가능한지를 모르겠습니다. 이 상황이.
달라가지고. 이게 지금 색이 하나, 둘, 세 가지 톤이거든요.
네네.
이게 금색, 그리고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남색, 갈색일 거예요.
네.
올리긴 한데 그래도 좀 비중 있는 거는 좀 다 가지는 게 좋습니다.
감자, 감자 미용 잘해.
얘가 오 점 오 되나?
오, 오 킬로그램? 사 점 몇 킬로? 오 킬로그램?
아니야, 오 점 몇 킬로야. 오 점 오, 오 점 사?
사만 오천 원이요.
사만 오천 원이야. 안녕, 깜지 사랑해. 응, 응. 가자.
해놨어요.
여기가 울산이 뭐라고요?
노량진 수산시장 같은 곳이죠.
그래서 처음 와보는데요? <laughs> 아니, 이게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는 장어래요. 제가 그래서 서울에서 온 거예요. 이거 먹으려고.
두부 안에 사람.
그냥 먹어요, 이거?
어?
그냥 먹어요?
어, 양념 다 돼 있다, 이거.
그래서 설명을 해줘 보세요. 그 달맞이빵이라고요?
달맞이가 해맞이일 거야, 해맞이?
해맞이빵이요? 근데 뭐가 들어가 있는데요, 거기?
빵 안에 카스, 아, 카, 겉에는 카스테라고 안에는 달달한 슈크림 넣어가지고 이렇게 파는데. 근데 특, 특별한 맛은 없는데 사람들이 이제 해맞이, 해보러 왔다가 이제
근데 뭐 그럼 연말에만 사 팔리는 거예요? <laughs>
아니다, 일 년 내내 팔긴 판다.
그래요?
그래서 그 간절곶 해 뜨는데 주변에 갔다가 들리는 사람들 있긴 있더라.
응.
근데 또 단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많이 사대.
근데 그걸 선물하진 않잖아요, 잘.
아, 선물용으로 이렇게 딱 나오니까 선물하기 좋게 해놨더라.
아, 그냥 사, 선물.
딱 박스도 내가 열 개 넣어가지고 만 이천 원 막 이랬던 것 같은데.
아, 박스도요? 만 이천 원이요?
내 기억에.
싸네요, 엄청.
근데 조그마하다, 요만하니까.
아, 이거 막 팥.
내가 만약에
아니, 빵집을 차리고 싶다는 그 남자는 이렇게 나태한 채 게임을 하고 있었군요.
아, 배고프다.
와. 술 먹고 이걸 왜 또 먹는 거죠?
오늘 일일 탄수화물 섭취량이 부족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와.
음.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. 시.
아메리카노 차가운 거요. 근데 사실 이게 건물이 한 삼, 사 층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그러니까 이런 view로 소비자가 유입되는 거죠. view로 소비자가 유입되고, 확실히 컨텐츠는 여기 보시면 컨텐츠가 많이 부족합니다. 이게 워낙 앞바다 view가 좋아서 사람들이 이거 보러는 오죠. 근데 중요한 게 이제 이곳에서 그래요. 커피랑 빵은 뭐 하나씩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사서 나갈 게 없는 거예요. 아예.
또 어디로? 일단 회장님이 끝나셔야 되는 거죠? 곧 끝날 겁니다. 예, 예.
괜찮으세요? 상태가 별로 안 좋아.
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요.
위에 올라오면 위에서 보면 밝아.
<laughs>
초계탕 <laughs> 다 있네요.
해결됐는데요. 해결되겠죠.
네, 다 끝났어요.
그렇죠.
<laughs> 여기 이미 있네.
편하게 해결되겠죠.